액션 큐!
아이고 우리 카테형, 제가 드립 하나 알려드릴까요?
아주 좋죠.
소금의 유통기한이 며칠인지 아십니까?
글쎄요.
천일요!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
제가 개드립을 했고요.
네.
강아지 관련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제가 이렇게 <laughs> 개를 준비했어요.
네.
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네 마리를 준비했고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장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카테형이 저희 도와주실 부분이 있습니다.
네.
라이터를 드릴 테니까 딱 한번 켜주시겠어요?
딱.
그리고 강아지가 영어로 dog이죠.
네.
불은 뜨겁죠.
네.
Hot. 그래서 두 개가 만나면 우!
설마?
호호호.
핫도그.
핫도그.
그래서 보게 되면은 하나, 둘, 셋, 네 개 핫도그로 바뀌게 됩니다.
오.
라이터 다시 돌려주시겠어요? 그리고 우리 카테형 혹시 핫도그 좋아하십니까?
아, 좋아합니다.
아, 좋습니다. 한번 손 한 번만 이렇게 줘보시겠어요? 그럼 여기서 이 핫도그를 하고 딱 꺼낼게요.
오.
그러면은 이렇게 핫도그이 나오는 마술이었습니다.
말도 안 돼.
<laughs>
여기 뭐 이상이. <laughs> 아, 멋졌습니다.